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투자 파트너 로드맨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가구 투자를 위한 기본기를 다지는 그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바로 땅의 용도를 구분하는 용도지역의 종류와 용도지역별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다가구 투자의 경우에는 도심지의 땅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물론 땅의 가치를 용도지역 하나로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용도지역만 가지고 땅의 가치를 판단할 수 있다면 부동산 투자가 정말 간단하고 쉽겠죠. 하지만 땅의 가치를 판단하는 여러 가지 기준들 중 하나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다가구를 매수하시기 전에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할 요소들 중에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용도지역이 무엇인지 그 정의에 대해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해 땅마다 그 용도를 정해두고 용도에 맞게 이용이 되어야 난개발로 인해 땅이 비효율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용도지역을 세분화해 둔 것인데요. 용도지역에 따라 건폐율과 용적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즉, 용도지역에 따라 저층주택을 지을 수도 있고 초고층 빌딩을 지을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상단의 카드나 하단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셔서 제가 일전에 제작해둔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도 굳이 다른 영상 찾아가는 번거로움을 줄이고자 간략하게 건폐율과 용적률 개념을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건폐율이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가능한 면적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계산 방법은 건축 면적을 대지 면적으로 나눈 후 백분율로 변환해주면 건폐율이 나오고요. 보다 직관적으로 예시를 들어 설명을 드리자면 우측 그림과 같이 노란색 테두리의 100평 땅이 건폐율 60%를 적용받는 용도지역이라면 건축이 가능한 땅의 넓이는 100평의 60%인 60평이 되는 것이죠. 즉 건폐율이 높을수록 내가 소유한 땅에 더 넓은 비율로 건축행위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용적률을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용적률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연면적의 비율입니다. 건축 연면적은 쉽게 말해 건물 바닥 면적의 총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산 공식은 각 층별 바닥 면적의 합인 연면적에서 대지 면적을 나눠준 값을 백분율로 변환해주면 되고요. 여담입니다만 다가구 건물 옥상의 옥탑 부분은 연면적 산정 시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용적률을 계산할 때에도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서비스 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용적률도 마찬가지로 쉽게 예시를 들어보자면요.
100평대의 대지에 건폐율 60%, 용적률 200%의 기준을 적용받는 용도지역에서 다가구 건물을 건축한다면 건축 가능한 땅의 면적은 최대 60평이고 4층으로 건축하게 된다면 1층에 근생시설 20평과 주차장으로 구성을 하고요. 2층부터 4층까지는 60평씩 3개층을 건축하여 바닥 면적의 합이 200평 이하가 되도록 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이번 영상의 핵심 내용인 용도지역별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건폐율은 평면적인 규제고 용적률은 입체적인 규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가구의 경우에는 도시지역 중에서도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에 위치하다 보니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의 건폐율과 용적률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용도지역별 상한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한 건폐율과 용적률 상한이 있고요. 이를 바탕으로 각 지자체마다 지역 조례로 각 용도지역별로 건폐율과 용적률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구광역시 조례를 정리해뒀으니 참고하시고요. 공인중개사 하실 분이 아니시라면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발급받아서 해당 건축물의 용도지역이 확인되면 도표를 보고 이 땅의 건폐율과 용적률 상한이 이 정도 되는구나 라고 참고하실 수 있으시면 됩니다. 제 채널을 구독을 해두시면 나중에 용도지역별 건폐율, 용적률을 정리해둔 도표를 다시 찾아보시기에 보다 수월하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어렵지 않으니 잊지 말고 한 번씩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건축물 대장 샘플입니다. 건축물이 준공 승인을 받게 되면 이렇게 건축물 대장으로 건축물에 대한 세부 내용들을 장부화하여 기록 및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보시게 되면 지역 부분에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도표를 봤을 때 대구광역시 조례를 참고하자면 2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 60%에 용적률 220%를 상한 기준으로 지정해 두고 있습니다. 본 건축물 대장상의 건물은 건폐율 58.21%에 용적률 164.06%로 건축되어 있네요. 건폐율은 거의 대부분 찾아 먹었고 용적률은 약 55% 정도 더 건축이 가능하지만 여유를 두고 건축을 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향후 증축이나 개축을 하게 된다면 용적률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공간을 더 창출할 수 있는 여지가 있겠네요. 다음으로 용도지역별 특징에 대한 추가적인 상식들을 몇 가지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종 일반 주거지역의 경우 아파트 건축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4층 이하의 저층주택만 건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파트와 같은 중고층 건물은 건축할 수 없기 때문이죠. 1종 전용지역도 마찬가지로 아파트 건축이 불가합니다만 1종 전용 주거지역엔 애초에 다가구 건물 건축 자체가 안되기 때문에 구독자님들께서 보실 일이 없어서 따로 설명을 넣지는 않았습니다. 높이 제한은 1종 일반은 4층 이하로, 2종 일반은 12층에서 18층 이하로, 3종 일반은 층수 제한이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상업지역이나 준주거지역의 경우에는 일조권이 적용되지 않아서 정북방향 사선 제한에 관계없이 건물을 똑바로 건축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 당연히 다른 조건들이 비슷하다면 주거지역보다 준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의 땅이 활용도가 더 높기 때문에 땅값도 역시나 높은 편입니다. 이상으로 용도지구에 대한 기초상식에 대해 쉽고 간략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원룸 매수, 운영, 매도와 관련된 지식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매물 접수 및 알짜 매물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로드맨TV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영상 잘 보셨나요? 구독자님들께서 더욱 부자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다가구 건물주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저 로드맨 김소장이 앞으로도 좋은 부동산 정보들과 알짜 매물들을 소개해드린 영상으로 구독자님들 곁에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곁에서 도움을 드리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셔야겠죠. 다가구 건물을 매입하시고 운영하시려면 원룸과 관련된 부동산 상식들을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는 건축법 내용 중 일조권 사선 제한에 대한 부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